이승만은 천구백십 년 시월 한일 병합 조약이 이루어진 조국으로 귀국하게 돼. 그리고 전국 방방곡곡을 돌며 청년들에게 성경과 서양 역사, 국제법 등을 가르쳤지. 이승만은 목회자가 되어 기독교 전파에 일생을 바치고 싶었어. 그래서 선교사들과 함께 수많은 집회를 열며 기독교 청년회를 조직운동을 펼쳤지. 그런데 이것이 일본의 신경을 건드리게 돼. 국내 와이엠씨에이 강사로 활동했을 때 이승만이 아이들에게 무엇인가 가르치면서 항상 하는 말이 이거 정말 굉장하지? 라고 해서 이굉장 선생님이라고 불리기도 했단다. 일본이 조선을 식민지로 삼을 때 국내에 반일 세력이 많았던 것을 부담스러워했어. 특히 기독교인들이 늘어나는 것을 우려했지. 당시 한국교회는 거의 유일하게 체계적인 조직을 갖추어 있었고 국제사회와도 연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식민지 통치에 저항하는 집단이 될 수 있다고 여겼던 거야. 또 천구백구 년 시월 안중근 의사의 이토 히로부미 암살 사건, 천구백구 년 십이월 이재명 의사의 이완용 피격 사건 등 연달아 일어나는 사건의 주동자들이 대부분 기독교인이었어. 거의 모두 황해도와 평안도 사람들이었지. 조선을 통치하는 데 있어서 이들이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여긴 일본은 이들을 한 번에 제거할 방법을 고민하던 차에 백오 인 사건을 일으켰지. 개성에서 열린 와이엠씨에이 학생 하령회에 참석한 기독교 지도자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 교회의 힘을 약하게 하려 했어. 그래서 천구백십 년 십이월 압록강 철교 낙성식 참석을 위해 선천역에 잠시 하차하는 데라우치 총독을 기독교인들이 암살하려 했다라는 음모를 꾸몄고 칠백여 명의 기독교 지도자들을 체포했단다. 그리고 체포한 그들을 고문해서 가짜 자백을 받아냈지. 결국 천구백십이 년 유월에 열린 첫 재판에서 실형을 선고받았던 사람이 백오 명이라 하여 백오 인 사건으로 불리게 됐어. 검찰에 기소된 기독교 지도자 중 네 명은 잔혹한 고문으로 세상을 떠나고 네 명은 정신병자가 됐어. 이승만도 체포자 명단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와이엠씨에이 국제위원회 개입으로 체포는 면할 수 있었지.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 이승만은 본격적으로 독립운동가의 길로 들어서게 된단다. 그는 먼저 백오 인 사건을 미국에 알렸지. 미국은 일본의 행동을 자국을 향한 도전 행위로 보았고 더는 조선의 기독교인을 죽이지 못하도록 경고했어.
이승만은 기독교를 전하는 것도 먼저 나라의 주권을 되찾고 난 이후에 해야 한다 라는 중요하고 뼈아픈 교훈을 얻었지. 그리고 일본보다 더 강한 서양의 힘을 빌려 독립운동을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게 됐어. 그렇게 목회자의 꿈을 접고 서른일곱 살이라는 나이에 고국을 떠나 머나먼 미국으로 망명을 했지. 천구백사십오 년에 다시 귀국할 때까지 삼십삼 년 동안 조국의 해방을 위해 길고 긴 독립투쟁을 이어갔단다.